현재 우리 지역은 2mm 내외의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나오실 때 우산 챙기시길 바랍니다. 어제부터 내린 비가 오늘 밤까지 이어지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mm가량 되겠고요. 이 비는 밤까지 가끔 내리면서 낮에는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도 많겠습니다. 오늘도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쌀쌀함이 감돌겠습니다. 아침과 낮 기온 차이도 크지 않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은 20도 내외로 어제와 비슷하겠는데요. 오늘 창원의 아침 기온은 18도, 진주는 16도에서 시작하고요. 한낮 기온은 창원 22도, 진주는 20도까지 오르면서 평년보다도 낮겠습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오늘 기압골의 영향으로 우리 지역은 밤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오면서 도로가 미끄러워서 안전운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15도, 밀양은 18도에서 시작하고요. 한낮 기온은 밀양 21도, 양산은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15도, 산청은 16도에서 시작합니다. 한낮 기온은 거창 17도, 합천은 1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3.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과 모레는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쌀쌀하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